오늘 헌법재판소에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 측이 요구한 증인들을 헌재가 받아줬어. 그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한덕수예요. 한덕수를 왜 불렀는지 모르겠는데 윤석열 대통령 측의 의도는 한덕수의 입을 빌어서 야당의 폐악질들, 뭐 이런 예산안을 깎았다, 연속 탄핵을 했다, 이것이 국헌문란 아니냐, 이걸 위해서 한덕수를 불렀는데, 하지만 한덕수 카드는 되게 위험하죠. 왜냐하면 한덕수는 일관되게 국무회의는 없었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한덕수를 불렀어. 여기서 한덕수가 헌법재판소에서 국무회의에 대해 어떻게 얘기하냐가 포커스가 맞춰졌는데 그 외의 증언까지 했습니다. 윤통이 말씀하셨던 반나절 해제라는 말은 난 못 들었다. 심지어 윤통께서 이틀 뒤에 행사를 대신 참석해달라고 요청까지 하셨다. 이 얘기는 계엄이 일찍 끝난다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이틀 뒤 윤석열 대통령이 야 덕수야 네가 대신 가라고 한 거는 계엄이 이틀 뒤까지 이어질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이런 얘기를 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주장을 한덕수가 다 반박을 한 거야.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 이틀 뒤에 열리는 행사에 대신 참석해달라는 말까지 들었다고 한다. 비상계엄이 반나절이면 해제될 거라고 말했던 윤통 측 주장에 대해선 전혀 그런 말 들은 적 없다고 말했다. 허허. 자, 여기 이 행사 자체가 한국무역협회가 주관하는 행사인데 윤통이 이제까지 다 참석한 거를 총리한테 네가 대신 가라는 거 보면은 계엄이 계속 진행될 거란 전제에서 이런 말이 나온 거겠죠. 그리고 또 윤통이 계엄을 선포하려 하자 국무위원들이 모두 걱정하고 만류했다. 찬성하는 국무위원도 있었다라는 김용현의 주장에 대해서는 제 기억엔 전혀 그렇지가 않다. 그리고 국정이 마비될 정도로 급박한 비상사태가 있었냐라는 질문에는 그 상황에 대해 아는 바가 없다고 말했다. 이게 또 문제예요. 왜 저 총리가 중요하냐면 계엄을 선포하기 위해서는 먼저 첫 번째 순서가 뭐냐? 국방장관이 상황을 인식하는 거야. 왜 어디에 소요 사태가 나거나 경찰만으로는 안 돼. 상황이 너무 심각해. 막 저기 막 폭동이 일어났어. 어디 그 중국인 간첩들이 막 불태우고 막 난리가 났어. 그러면 국방장관이 그걸 인지하자마자 바로 누구한테 얘기해? 총리한테 얘기를 해야 돼. 대통령한테 얘기하면 안 돼. 총리한테 얘기해서 총리님 지금 여기 소요 사태가 일어났어요. 계엄이 필요합니다. 라고 보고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총리가 그걸 받고 대통령한테 각하 이거 국무장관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럼 각하가 딱 듣고 아 그래? 그러면 국무회의를 빨리 해야겠구만. 그럼 국무위원들 뭐야? 그럼 국무회의 와가지고 자 이런 일이 있습니다. 다 봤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저는 찬성합니다. 어쩝니다. 그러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의견 들었으니까 부서하시고 그럼 도장 딱딱딱 찍고 속기록 남겼고 콜 가자고 계엄령 포고문 써 이러고 따다닥 들어가는 거야. 이게 순서라는 거야. 그래서 한덕수가 계엄에 대해서 이유를 들었냐 안 들었냐가 계엄이 합법적이냐 아니냐를 증명하는 중요한 증언이 되는 거야.
그런데 한덕수는 국방장관으로부터 계엄이 필요하다든지 어디서 뭔 일이 있다는 얘기를 못 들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얘기가 뭐냐? 김용현 국방장관이 한덕수를 거치지 않고 대통령이랑 직접 얘기했다는 거잖아. 이게 불법이라는 거예요. 이게. 한덕수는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 상황에 대해 아는 바가 없다는 거는 이 급박한 비상상태가 있으면 국방장관이 한덕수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데 한덕수가 모른다고 하면서 이 절차가 불법이라는 게 여기서 입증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국무회의에 대한 이야기도 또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 절차적인 문제가 상당히 그 대통령으로서는 중요한데 굉장히 그 대통령 쪽 주장들이 역설적인 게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뭐라고 하냐, 예를 들어서 어떤 헌법재판관이 편향적이라는 거야. 헌법재판관이 편향적이고 뭔가 좀 뭐 이 사람이 좀 그 뭐 주변의 가족 관계가 뭐 어쩌고 뭐 이게 좀 이게 못 믿겠다 이거 아니야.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받고 있는 죄목이나 지금 본인이 지금 처해 있는 이 혐의들을 보면은 군사 작전에 민간인을 점집이나 다니는 이상한 애를 갖다가 민간인한테 작전 설계를 맡겼단 말이야. 민간인한테 군사 작전을 맡긴 군 통수권자가 헌법재판관의 자격을 얘기하고 있는 꼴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모순이 또 없잖아. 마찬가지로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재판소나 검찰에 있어서 너희들 절차가 문제가 있다. 나를 왜 이런 식으로 뭐 체포를 하고 나를 왜 구속을 시키며 너희들 절차가 이거 말이야 우리 얘기는 안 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막 하는 거다. 위법 아니냐. 절차를 되게 강조해. 근데 정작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받는 혐의가 뭐예요? 절차를 안 지켰다는 거야. 계엄을 할 때. 국무회의 안 하고 왜 보고체계를 지키지 않았고 왜 부서 속기록이란 절차를 안 거쳤냐. 왜 포고령에도 제대로 된 포고령 사인이라던가 직인이라던가 이런 게 왜 전혀 없냐. 왜 이런 절차를 안 지켰냐. 계엄에 있어서 아무런 절차도 안 지킨 윤석열 대통령 쪽이 재판의 절차를 따지고 있는 지금 아이러니한 상황이라는 거지. 한덕수가 오늘 나와서 국무회의 이 절차가 흠결이 있다. 모두 말렸다는 증언까지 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오늘 나와서 실체적 흠결이 있었다. 이 국무회의의 절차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을 한 거예요. 많은 국무위원들이 우려를 했고 그리고 모두 반대했다.
뭐 그 외에도 뭐 간담회 같은 느낌이었다. 예를 들면 이제 간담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국무회의랑 차이점이 어떤 주제를 선정한다던가 그 개회, 폐회 선언이 있다던가 이런 절차가 없이 그냥 말로만 하는 게 간담회인데 그런 간담회 같은 상황이었다라고 해서 오늘 이제 이야기를 보면은 윤통 측이 주장하던 국무회의의 절차가 존재하지 않았구나라는 걸 오늘 한덕수는 그런 쪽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들의 경우는 잘 모르는 그런 군 간부들이나 뭐 군 관계자들의 증언들이 이 어떤 검찰의 공문을 통해 그 공소장을 통해서 이제 공개가 된 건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가 윤석열 대통령을 직접 만나서 들었던 내용을 갖다가 책에다가 와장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창 써대면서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이걸 보고 많은 의혹을 갖게 됐습니다. 라고 그냥 탈탈탈탈탈탈탈 폭로로 그냥 마구잡이로 써댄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책이 내가 왜 썼나 했더니 그냥 윤통을 골로 보내기 위해 쓴 거였어. 예. 아주 윤통과 나눴던 계엄에 관련된 대화 내용이 상세히도 적혀 있었나 봅니다. 예. 용산에서 윤통을 만났을 때 국회 해산할 수 있다고 했는데도 안 했다고 말하던데 라면서 한동훈이 자신의 책에 아주 디테일하게 쓰면서 베스트셀러 1위를 위한 예 홍보용 멘트가 그냥 쫙쫙 들어갔다고 합니다. <laughs> 이거 우리 이제 틀튜브 분들 좀 고민 좀 되겠어. 왜냐하면은 한동훈도 때려야지, 또 누구냐 저기 홍장원도 때려야지, 곽종근도 때려야지. 야, 이거 공격이 너무 분산된다. 야야야, 한 명만 때려야 되네. 이거 누굴 때려야 돼 이거. 야, 요 상황에서 한동훈이 또 때리네. 자, 보세요. 체포되면 죽을 수 있다는 언질을 받았다. 정치인 체포조가 안 알려진 시점에 이런 얘기를 자기가 이제 듣게 됐고, 방첩사를 동원 안 했다는 윤통의 말에, 아니 정치인 체포조도 알려지지 않는데 대통령 혼자서 스스로 방첩사 얘기를 꺼내면서 한동훈이 갸우뚱했다라는 겁니다. 비상입법기구 계획의 황당한 발상. 아, 그래요. 국민이 먼저입니다. 한동훈이 출간할 저서에 윤통과의 면담에서 윤통이 자신이 국회 해산할 수 있었는데도 국회 해산을 하지 않았냐? 않지 않았냐? 그러니까 자신이 국회를 해산할 수 있었다라는 황당한 주장을 했다라는 거야. 야, 이거는 윤통을 보내버리는 건데 우리 한동훈이가. 예, 한동훈이 그동안 당한 게 있으니까 못 참았나 봐. 그냥 써 제껴 그냥 갈겼어 그냥 와장창 그냥.
그러면서 헌법에 없는 국회 해산권을 언급하면서 대통령이 비상계엄의 정당성을 주장했다는 건데 국회 해산이라는 거는 대통령의 권한으로 할 수 없어요. 국회 해산 권한이 없어 대통령한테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한테 또 여당 대표를 안 쳐다놓고 내가 국회를 해산할 수 있는데 안 했잖아. 이 말을 했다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상이 아니라는 거야 지금. 한동훈의 저 표현에 의하면 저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윤통은 어떤 이 대통령의 권력이라는 것에 대한 생각이 아니라 자기가 묻던 무소불위의 그 어마어마한 독재적 권력을 갖고 있는 무슨 대단히 대단한 신적인 존재처럼 자기를 포장하고 거기에 빠져 살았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야. 그런 건 다시 말하면 제정신이 아니란 얘기지. 일반적인 대통령이라면 자기의 권한의 한계를 알 거 아니야. 아, 내가 대통령이라도 내 권한은 여기까지다. 내가 가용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구나를 알고 정치를 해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율이 다 개바닥인데 거기다 대고 한동훈 만나가지고는 야, 내가 국회 해산할 수 있는데 안 했어. 이 얘기를 했다라는 거는 <laughs> 누가 보더라도 대통령이 완전히 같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는 모르지만 <laughs> 어쨌든 한동훈의 저서 내용대로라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의 권력에 대한 과대망상과 그리고 그 권력에 대한 어떤 인식이 우리가 원하는 자유민주주의의 수준이 아니라 1인 독재 사회, 마치 북한 공산당처럼 자기가 윤정은이 되려고 했던 거 아니냐. 저쪽에 김정은 이쪽에 윤정은 해가지고 윤일성 뭐 윤정은처럼 이 한국을 갖다가 1인 독재의 어떤 이런 개독교 사이비 종교 애들과 이렇게 섞여가지고 이 개독교 중심과 1인 독재 중심의 한국 공산당 그룹을 만들려고 한 거 아니냐라는 걸로 지금 해석이 가능한 대목이거든. 국회를 해산할 수 있는 권한은 없는데도 불구하고 저런 이야기를 함부로 했다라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의 평상시의 권력관이 정상이 아니었다는 얘기가 된단 말이야. 이러다 보니까 이 한동훈의 지금 이 멘트, 요 대목은 윤통을 갖다가 완전히 몇 바퀴를 날려버리는 거거든. 이런 점에서는 아무래도 뭐 대통령실에서 발끈하던지 아니면 또 뭐 저기 뭐 대통령 변호인들이 또 발끈하던지 뭐 이럴 수는 있지만 여튼 그 요 내용에 대해서 어떤 대응이 나오냐, 뭐 이걸 고소하겠다던가 허위사실이라든지 뭐 이런 대응이 나오겠지. 그게 없으면 이게 사실로 이제 고정되는 거니까. 어쨌든 요 대목에서 이 윤통이 이런 말을 했다면 이건 좀 정상적인 지금 권력관이 아니다. 이건 공산당 같은 이 사고죠. 공산당 같은 사고고, 과거에 그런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종북단체들이 어떤 뭐 이런 건 뭐 어디 전기를 끊어버리고 뭐 지들이 어떻게 갖고 이거 엎어버리고 막 이런 것도 다 1인 독재 구조를 꿈꾸면서 한 거거든. 왜냐면은 자기네들이 여기를 찬탈해갖고 권력으로 여기를 우리가 기술적으로 다 먹으면 그 다음에는 법이 없어지는 거야. 법적으로 어떻게 처벌할 거야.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눌러놓으면 법이 더 이상 먹히지 않는 세상이 된다는 건 역설적으로 말할 때는 뭐예요? 그게 1인 독재, 공산국가, 북한처럼 인민민주주의 뭐 이래갖고 나오는 거거든. 근데 이런 대목에서 지금 윤통이 이런 말을 진짜 했느냐 안 했냐에 따라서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어떤 우파를 떠나서 그냥 한국 사회에서도 이게 존중될 수 있는 사고인가? 이제 이런 의문을 지금 한동훈 쪽이 던진 겁니다. 그러니까 한동훈만 들은 내용이었겠지. 한동훈이랑 그 옆에 누구였지? 정진석이었나? 근데 같이 들은 사람이 있었을 텐데 하여튼 요 대목은 윤통의 잘못된 권력관을 한동훈이 비판한 거죠. 여기에 되면 여러 가지 비화들이 담겨 있다. 야, 요 책 잘 팔리겠네. 동훈 형님 책 장사 잘하시네. 자, 이 국회 해산 발언 전에 이해가 되지 않았다가 나중에 비상입법기구로 만들 계획이 있었다는 거 황당한 발상이라고 여겼다. 또 오후 10시를 넘어 기습적으로 계엄을 선포한 걸 보면 윤통에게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를 막겠다는 의도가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취지로 책에서 반박한 것으로 전해졌다. 정치인 체포조 논란과 관련해서는 한동훈이 휴대전화를 끄고 가족과 함께 피신하라는 연락을 받았다고 한다. 체포되면 죽을 수 있다. 즉시 은신처에 숨어라. 추적 안 되게 휴대폰도 꺼놔라 라는 언질을 받았는데 요게 그러니까 확실히 체포조가 있었다라는 걸 한동훈이 또 증언을 하는 거죠. 아, 그래요. 윤통과 면담 자리에서 한동훈이 여당 대표를 체포하려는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라고 윤통에게 물었더니 윤통은 아니, 그런 사실이 전혀 없는데 정치인 체포하려 했다면 방첩사령부를 동원했겠지 라고 갑자기 방첩사령부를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한동훈이 갸우뚱하면서 방첩사령부가 왜 나와? 이거 의문을 가졌다는 거지. 그때 당시는 정치인 체포조 자체가 언급도 안 된 때인데 자기가 언급하지도 않은 방첩사 얘기를 윤통이 먼저 거론하자 갑자기 방첩사 얘기는 왜 이러지? 갸우뚱했습니다. 라고 의아함을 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보면 우리 윤통이 뭔가 한동훈의 눈빛에는 이제 모사는 비슷하지 않아. 죄송합니다. 제가 밀고 있는 건데 <laughs> 안 비슷해? 좀 더 연구할게요. 예. 다들 하지 말래. 어쨌든 간에 지금 한동훈의 저 접근법은 마치 검사가 피의자를 어떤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피의자 조사할 때 같은 느낌으로 지금 이렇게 형용 묘사를 한 거야 지금. 그러니까 한동훈이 탁 이러고 내가 피의자 범죄자를 딱 신문을 하는데 거기서 아니 너 왜 나를 체포하려고 한 거니? 했더니 범죄자가 앉아가지고 피의자가 앉아갖고 아니 내가 뭐 잡긴 뭘 잡아 안 잡았어요. 근데 그래서 내가 방첩사를 동원했지. 근데 검사의 촉으로 이 양반이 아니 내가 얘기하지도 않은데 방첩사 얘기를 꺼내네. 방첩사를 동원한다. 그 얘기는 미리 사전에 계획한 적이 있었다는 거 아니야? 방첩사라. 왜 국정원도 아니고 방첩사지? 이러고 꼬리를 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한동훈의 저 대목은 자기의 검사로서의 커리어가 담겨져 있으면서 검사로서의 촉에 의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당시에 발언했던 저 내용은 자신이 묻지도 않는 방첩사 얘기를 꺼냄으로 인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구체적으로 방첩사를 이용해서 정치인을 체포하려는 의지가 있었다라는 게 반증되는 거 아니냐 이거야.
자기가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로 아예 정치인의 체포에 대해서 상상조차 안 해봤다면 절대로 방첩사라는 용어가 나올 리가 없지. 안 그래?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면 정치인에 대해서 체포할 생각이 애초에 없었다면은 방첩사가 됐든 국정원이 됐든 경찰이 됐든 나올 리가 없지. 오히려 반대로 야, 내가 어떻게 정치인을 체포하냐? 내가 체포할 수 있었으면 벌써 이재명 들어갔지. 이렇게 나왔겠지. 보통의 뇌세포가 그렇게 굴러가지. 자기가 막 뭐 나 체포 안 해. 했으면 내가 방첩사 동원했지. 이 얘기는 역설적으로 방첩사를 이용한 체포 가능성을 염두에 뒀다라는 거야. 그거를 알아보고 방첩사를 이용하면은 체포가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지금 암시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 대목이 이제 아는 겁니다. 또한 비상계엄은 위헌이라는 점도 강조하였다. 포고령 1호는 다시 한번 얘기해.
포고령 1호는 제2안보리에서 국회의 정치활동을 정지시킨다. 포고령 문구 자체로 명백한 위헌이다. 계엄군을 보내 계엄 해제 요구를 못하도록 국회를 봉쇄한다는 것은 그 계엄의 위헌성을 명확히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laughs> 이번에 비슷했어. <clears throat> 이 좀 한동훈 형님은 좀 과장해야 재밌는데. 또 평양 무인기 의혹에 대해서 미국 측이 문제 제기한 정황도 소개했다. 야, 이 책 잘 팔리겠다. 이거 조금 사람들에게 되게 다양한 재미를 주는 책이었네. 보니까 한동훈이 아주 작정하고 윤통 까겠다고 그냥 막 써댔구만. 한기호 의원을 국방부 장관에 지명하려는 하던 걸 막은 일화도 담겼다. 한기호는 관련 사실을 인정하며 고사했다고 밝힌 바 있다. 그래요. 한동훈이 또 국회로 진입하던 당시 이를 막던 경찰에게
정말 이럴 것입니까?
이러고 설득해 경내로 들어갔던 상황. 그 다음에 자기가 잡혀갈 걸 대비해서 미리 계엄 반대 인터뷰를 녹음한 사실도 책에 담겼다. 아주 그냥 한동훈이 대선 나오겠다고 지금 왁구를 아주 짰구만. 근데 이 짰는데 내가 볼 때는 상당히 좀 옛날 방식이기는 해. 옛날에 그 많은 정치인들이 저렇게 책을 써서 대선 출마 선언을 이제 또 노리고 그 책을 베스트셀러 만들어 갖고 가는데, 그 책에 보통 이제 우리가 정치인들이 뭘 쓰냐면 지 마누라 얘기를 써요. 보통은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정면 사진 딱 찍고 뭐 나에게 맡겨진 한국의 미래 뭐 이러고 이제 책이 나와. 그러면 거기서 이제 반드시 지 마누라랑 연애한던 내용, 나의 사랑 그녀 뭐 이러고 나와가지고 뭐 그런 이제 인간미를 막 써. 하지만 그녀는 전혀 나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았다.
나는 그녀를 위해 편지를 매일같이 썼다.
이러고 하여튼 자기가 정말 노력을 해서 뭔가 이뤄낸 것들 그걸 끌고 와야 돼. 꼭 마누라 꼬신 이야기, 우리 마누라를 고생시킨 이야기 이러면서 뭐 여러 그걸 보면 이제 결혼해가지고 이제 했던 어머님들 그냥 자빠진다 그런 거 보면 엄마들 그냥 쓰러져 막 울면서 보고 내 마누라 내 남편은 남의 편인데 여기는 그렇구나 이러고 이제 푹 빠져버리고 뭐 그러면서 또 정치에 대해서 이제 나는 들어가게 됐다. 그런 또 80년대가 나와. 80년대 그 험난했던 최루탄 냄새를 맡으며 나는 대학교를 가야만 했다. 하지만 많은 동료들이 정경에게 두들겨 맞고 눈이 퉁퉁 부어서 힘들어했을 때 나는 가슴이 아팠다. 나는 비록 시위 집회에 나갈 수는 없었지만 뒤로는 그들에게 몰래 막걸리를 사주고 있었다. 뭐 이런 거 이제 쓰는 거야 막. 정말 대다수가 그냥 쓰레기 같은 정말 필요 없는 이야기들. 뭐 이런 거야. 보통 뭐 이제까지 나온 애들이 다 586이니까. 그런데 이제 한동훈의 경우는 자극적인 요소를 좀 넣었습니다. 예, 폭로라는 코드를 넣어서 한동훈만이 할 수 있는 거지. 조만간 뭐 오세훈도 나올 거고 뭐 누구도 책이 나올 텐데 저런 폭로들은 지금 한동훈밖에 못 하잖아. 왜냐 한동훈이 윤통과 같이 있었던 사람이고 윤통 밑에 있었던 사람이고 윤통과 직접 맞다이 떴던 사람이고 이러니까 여러 가지 심지어는 저기 뭐야 김건희 여사의 저희 그 문자도 받아봤잖아. 그러니까 여러 면에서 지금 한동훈은 윤통에 대해 폭로할 거리가 많은 거야. 오세훈, 홍준표, 안철수에 비해서 한동훈은 얘기할 거리가 윤석열 대통령에 관한 게 많은 거지. 근데 그게 지금 장사가 되는 코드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동훈 쪽에 누군가가 이 책을 쓰기 전부터 윤통을 타겟팅으로 해서 책 좀 쓰고 그다음에 이제 한동훈 당신이 생각하는 뭐 우파의 뭐 미래나 뭐 정책들 이거 쓰고 설명하고 그러면 대충 한 20장 30장은 벌써 그냥 한 50장에 50장 정도는 그냥 공짜로 생겨버리잖아. 50장 공짜로 생기고 또 마누라 얘기도 쓰겠지. 뭐 마누라 연애하고 뭐 가족 얘기 쓰고 뭐 나는 그렇게 성실한 남편은 아니었지만 뭐 이러고 또 쓰겠지. 뭐 이런 거 써가지고 채우면 책 한 권 딱 나와. 금방 나오거든. 그거 다다다 쓰면 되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주된 홍보 대상은 뭐냐? 윤통을 까는 내용이다. 윤통의 비밀이 여기 숨어져 있으니까 당장 사 이것들아 19,800원이야 이러고 이제 내놓은 거예요. 예, 책 많이 팔리겠다. <laughs> 내가 볼 때는 땡기게 하는 요소가 있네. 땡기게 하는 요소가 있어. 우리 한동훈 사진도 또 감성팔이 좋게 딱 해주고 띄워주긴 들어갑니다. 예. 어쨌든 이 여러 가지 비화들이 담긴 이 책 여기 보면 뭐야? 요 책 조만간 베스트셀러 뭐 할 것 같고요. <laughs> 책 출간에 맞춰 북콘서트나 강연 등의 행사를 통해 정책물을 재개할 전망이다. 예.
저러면 이제 우리 한 딸 분들 몰려가고 그 다음에 이제 기자분들 몰려와서 뭐 윤석열 대통령한테 물어볼 거 아니야. 윤석열 대통령이 방첩 사령부 얘기할 때 어떠셨습니까? 이러고 하면은
그 문제는 제가 이미 책에 다 써놨으니까요. 지금 전찰리에 판매 중인 19,800원, 19,800원 구매하시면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104페이지에 써놨습니다.
뭐 이러고 얘기하겠지. 그래서 일단은 한동훈의 대선 가도에 있어서는 동훈이 형님이 약간 좀 올드한 방식이긴 한데 저 방식에서 그나마 도파민 분비가 잘 될 수 있는 요소들을 공략해서 상업적인 요소까지 생각하고 윤통에 대한 폭로를 담아놨다. 예, 좀 이제 저 책이 공개되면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올 수는 있을 것 같네요. 그 한동훈이 윤석열과의 관계 이런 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의 관심을 끌 수 있다라는 점은 나름대로 준비 잘했다. 이렇게 칭찬해 볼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아요. 우리 윤통의 거짓말 앞뒤가 안 맞는 주장을 한번 보시죠. 국회 봉쇄 지시 없었다는데 공소장에는 예, 경찰청장과 서울청장한테 국회 통제하라고 명령을 했다라는 거예요. 또 계엄 해제 의결 방해란 것에 대해서 나는 즉각 철수 명령을 내렸다고 했지만 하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직접 지시를 내린 것들은 국회의원들 다 체포해라. 문짝을 부수러 들어가라. 그다음에 4명씩 한 명을 4명씩 한 명을 들고 나와라. 뭐 이런 내용을 직접 지시했다는 내용이 공소장에 다 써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윤통 측이 헌재 와서 얘기한 거랑 완전 다 반대야 지금. 그래서 싹 다 지금 거짓말 논란에 빠져가는 거죠. 소수의 군병력 투입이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더 많았다라는 점. 자, 윤통과 배치되는 윤통 얘기와 배치되는 지금 당시의 내용들 증언들이 너무 많습니다. 뭐 이런 것들 뭐 자기가 국회 해산이거나 기능마비 목적이 아니라고 했지만 기능마비 목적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는 지금 여러 면에서 다 드러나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 윤통께서는 너무 거짓말도 많은데 본인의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증거를 하나도 제시하지 못한 채 계속 음모론만 제기했다는 점에서도 상당히 좀 질적으로 안 좋은 방식을 썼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옛날부터 이 좌파들이 잡혀갈 때 많이 하던 방법인데 이거를 대통령급 되는 사람이 너무 좀 내 생각이 너무 교양이 없는 거야. 너무 천박한 방식이야. 이런 거보다는 하나하나를 이렇게 차근차근 반박할 수 있는 증거를 제시해줬다면 더 좋았을 텐데 윤통의 목적은 어쩌면은 헌법재판소가 아니라 그냥 그 뭐 부정선거 외치고 중국 간첩 외치는 그런 전응아들을 최대한 자기가 자기의 추종자로 만들기 위한 그런 선동에만 집중했던 것이구나를 좀 이런 점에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